유하! 안녕하세요, 광입니다. 제가 어저께 신규 전설 영웅 클레어에 대한 심층분석 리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어제 클레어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클레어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클레어를 계속 쓰다 보면 좀 좋은 모습을 발견하지 않을까 싶어서 하루 종일 얘를 데리고 사냥을 해봤어요. 어제는 결장 위주로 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광역 기술이 많다 보니까 사냥도 좋겠지 싶어서 사냥을 계속 해봤고, 어제는 사십사 레벨, 지금은 사십육 레벨이죠. 자, 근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고요. 어떤 부분 때문에 놀랐냐면 여러분들도 놀라실 거예요. 바로 이 번 스킬, 붉은 파도와 궁극기 때문에 놀랐습니다. 자, 일단 스킬 한번 읽어볼게요. 자신을 중심으로 전방 부채꼴 범위 팔 미터 모든 대상 공격. 전방 광역기죠. 궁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multi-shot이에요. 디아블로 투 아마존의 multi-shot. 이렇게 앞으로 탕탕탕탕탕 쓰면 부채꼴로 탕탕탕탕탕 이 스킬. 궁극기 마찬가지로 전방 직선 범위. 아, 팍 쓰면 앞으로 팍팍팍팍팍 화살비처럼 나가는 광역기입니다. 자, 근데 뭐가 문제냐? 하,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클레어는 궁수니까 중혈을 쓰겠죠? 뒤에는 힐러를 써야 되니까. 갑니다. 자, 씁니다. Multi-shot. 눌러놨어요. 자, 쏩니다. Multi-shot! 하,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나요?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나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쓴 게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닙니다. 자동으로 해놔볼게요. 스킬 자동으로. 와. 자, 쿨 타임 봐주세요. 이쪽에 사 초, 삼 초, 이 초 쿨 돌아왔어요. 자, 전열탱이 어글 잡겠죠? 어글 잡고 씁니다. 보셨어요? 사거리가 안 닿아요. 사거리가. 사거리가 광역 스킬인데 이게 몹들이 다 몰려있잖아요. 한 네다섯 마리씩 이렇게. 한 명 맞아요. 사거리가 딱. 왜냐하면 몹들이 퍼져 있기 때문에. 몹들이 다 일자로 서 있으면 모르겠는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퍼져 있잖아. 그래서 쓰면은 앞 뒤에 애들한테 안 닿는 거야. <laughs> 보시면 보세요. 쏩니다. 아, 이게 잠깐만. 이게 광역기라고? 자, 그럼 궁극기는 뭐가 문제일까요? 궁극기도 똑같습니다. 사거리가 안 닿아요. 그리고 궁극기는 전방범위라서 더 애매합니다. 그 판정 자체가. 저기 앞에 몰이 있죠. 여기다 써볼게요. 앞에 잘 보세요. 자, 몰려 있습니다. 자, 씁니다. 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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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마리밖에 없었네.
이게 몰려있어도 전방이라서 한 명 맞아. 막 사거리가 이상해요. 궁극기 판정도. 자, multi-shot 이거 봐. 와, 이게 뭐, 이거, 야, 이러면 씁니까? 아니, 방치형 필드에서 내가 손컨 사냥할 건 아니잖아. 자동 돌려야지. 근데 자동 판정이 이렇게 나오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컨셉 자체가 스킬 사거리에 왔을 때 좀 활시를 땡기던가. <laughs> 어? 몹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한 마리만 맞는다는 거예요. 와, 저 사냥 못 쓰겠더라. 자, 보세요. 씁니다. 팡팡. 이거 봐. 한 마리 맞잖아. 이거 단일, 야, 이럴 바에는 단일기 쓰지. 단일 딜러 내려가지. 계속 이래요. 계속. 아니, 안 그래도 어저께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제가 클레어 리뷰 영상에 걔 스킬도 안 맞아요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또 자세히 본 부분이거든요. 자, 이제 궁극기 차고 있는데 궁극기 차면 궁극기도 한번 잘 써볼게요. 근데 궁극기도 거의 한 명 맞더라고요. 자, 아, 하필 이 타이밍에 보스가 떴다고? 씨, 자, 보스는 잡을게요. 자. 자, 그리고 지금 데미지 숫자 뜨는 게 오해하지 마세요. 요거 데미지 숫자는 클레어만 뜨게 설정해놨어요. 이게 뜨는 게 다 클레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요게 다 클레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실험을 위해서 얘네들 데미지가 박히느냐 안 박히냐를 봐야 돼서 무기를 다 녹색, 녹색, 녹, 녹색, 녹색을 껴놨습니다. 그래서 딜은 좀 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전설 무기를 껴주면은 사거리가 맞냐 안 맞냐를 보기 전에 몹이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녹색 무기를 끼고 있다는 점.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게이지 또 채우겠죠. 어? 당황스럽네. 자, 이 스킬 multi-shot인데 multi-shot이 아니라 한 발이 들어간다. 와. 결장에서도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삼 번 스킬 때문에. 사냥에서도 이런다? 와, 이러면 얘를 어디서 써야 되지? 자, 궁극기 차 있고요. 자, 모리 몹한테 써볼게요. 과연 전방 직선 범위 사거리가 어떻게 달지 볼게요. 바로 쓸게요. 만나자마자 눌러놓을게요. 눌러놓을게요. 바로 몰려있는 거야. 왜냐면 이게 자동사냥 기준이거든요. 인정? 자, 자동사냥 기준으로, 자, 앞에 있죠? 자, 자동으로 봐야 돼요. 왜냐면 내가 몰이 사냥을 몰아서 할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보셨어요? 데미지가 누구한테 들어갔어요? 한 명한테 뜨죠?
아니, 내가 사냥할 때 이렇게 할 거 아니잖아, 진짜. 어? 사냥할 때 이거를 일 번 때리고, 자, 이렇게 모아. 자, 모아, 일자로 모아주고, 자, 사거리 맞춰주고, 자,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잖아요. 결국은 자동으로 봐야 된다는 건데, 자, 이제 올자동 돌려보겠습니다. 굉장히 클레어가, 일단 클레어 미안해. 진짜 너 미안해. 어제도 결장 영상에서 많이 내가 안 좋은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진짜 나 좋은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너 솔직히 고급 클레어보다 못생겼어. 아, 이거, 이거 보십시오. 자, 궁극기 찹니다. 자동으로 쓸 때 볼게요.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 야, 딜, 야, 딜로스, 그냥 시간이 아깝다, 진짜. 저 땡기는 시간, 저때 평타를 때리겠다. 굉장히 아쉽죠, 스킬들이. 자, 요렇게 오늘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다. 와, 요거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 올린 점 참고 부탁드려요. 이상 클레어 리뷰 이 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